아, 진짜 내 눈썹 너무 없어. 나 지금 여기 약간 원시인처럼 눈썹 났잖아. 나 눈썹이 정리를 못하겠어. 원래 눈썹이 좀 없진 않은데. 어머, 어머, 이거 왜 이래?
탈모 아니야? 탈모.
어머, 내 왜 이래, 눈썹? <laughs> 왜 이래? 진짜 자연스럽다.
이 정도 괜찮으세요?
네.
무조건 자연스럽게 면이 한 30분 정도 걸려요.
네. 아, 니 지금 내 굉장히 못생기게 찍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약간 불안한데? 이마 라인이 못생겨가지고.
어, 그렇네.
<laughs> 선생님 지금. 괜찮아, 이렇게 하고 예뻐질 수 있다면 이 정도 수모쯤은 이겨낼 수 있어.
이쪽에 숱이 너무 많아서 라인이 안
깡마지.
그냥 뭐 바르는 거지? 칼질하는 거 아니지? 나 왜 긴장하지? 알겠어.
눈썹은 좀 괜찮아요?
네, 눈썹은 별로 안 아파요. 야, 이거 치워.
예쁘게 나와요, 이게.
생각보다 많이 아프지도 않고, 진짜 괜찮아. 어때? 전후가 많이 달라졌어? 아니, 진짜 눈썹 문신 친구들 하고 온 거, 막 엄마가 하고 온 거 봤을 때만 해도 여기 완전 무슨 짱구 눈썹, 막 시꺼멓게 막 이래가지고 미인이 되는 길은 쉽지 않아. <laughs> 뭐 미인 아니라는 그 미소 뭐냐?